언제나 알 만들고 싶은 이앵두입니다. 날이 갈수록 더하면 더했지 좀처럼 진정되지가 않는데요.
이앵두 꾸기기. 꾸기기. 꾸겨버려.
헉! 이젠 카메라랑도 알을 만들고 싶어합니다.
미쳤나봐. 또 해봐. 또 해봐. 또 해봐.
진짜 제대로 미친 뱀 같아요. 집사를 물고 뜯고 맛보다 보면 현타가 찾아옵니다. 이럴 때 보면 앵두가 잘생기긴 했어요. 그런데 이 모습을 계속 지켜본 이자몽이 있었습니다. 순둥이 자몽이가 앵두를 따라합니다.
아! 아, 그래? 너 앵두야? 너 왜 그래? 너 원래 이런 애 아니었잖아. 너 원래 이런 도마뱀이었어?
앵두랑 비교해보면 분명 진심은 아닌데
왜 물었지?
슬쩍 따라해봅니다.
어? 무슨 냄새가 나나 봐. 왜 물어, 왜, 왜? 아! 진짜 웃기네. 또 물어줘. 또 해봐.
부부는 닮는다더니 오랜만에 집사를 물어준 자몽이었습니다. 그럼 동투더 그투더 라미한 자몽이 뱃살을 보면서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. 뚜바!